안녕하세요. 김순영 라인댄스입니다. 자, 이번 주 작품은요, I'll Be There For You 32 카운트 four wall 작품입니다. Tag 없습니다. Restart 없습니다. 자, 1번부터 배워보실게요. 일단 뒤로 돌아서 섹션 1. 자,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왼발 터치. 자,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하면서 왼발 사이드 터치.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하면서 오른발 사이드 터치. 제자리 사이드 터치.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자, 섹션 2 가겠습니다. 섹션 2. 오른쪽으로 rolling vine 갈게요. 자, 오른발 4분의 1 forward step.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 back. 왼발 back 하시고요. 오른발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사이드. 왼발 터치. 자, 왼쪽으로 full turn 하고요. Side shuffle 가겠습니다. 왼발 4분의 1 forward step. 왼쪽으로 2분의 1 턴 back 하시고, 자, 왼쪽으로 4분의 1 턴 하면서 side shuffle, side, together, side. 자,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and 8. 자, 3번 가겠습니다. 섹션 3. 왼쪽으로 삼바 스텝 갈게요. 오른발 크로스, 왼발 side rock recover. 오른쪽으로 삼바 스텝, 왼발 크로스, 오른발 side rock recover, 오른발 크로스. 자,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하면서 왼발 back, 오른발 오른쪽으로 shuffle step, side together side. 자, 카운트 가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6, 7 and 8. 자, 섹션 4 가겠습니다. 왼발 크로스, 오른발 4분의 1 턴 하면서 back 놓으시고 왼발 동시에 sweep 하시고 sailor step, behind side, 왼발 앞에 forward step 하시고요. 오른발 forward 놓으시고, 자, 왼쪽 4분의 1 턴 하면서 knee pop step, 자, 힐 들어서 pivot turn 하시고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자, 카운트 한번 갈게요. 1, 2, 3, and 4, 5 and 6, 7 and 8. 자, 뒤로 돌아서 1번부터 풀 카운트 하겠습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and 6, 7 and 8. 자, 스텝 설명 잘 보셨죠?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Love you. 데모 영상 같이 보세요. 뿅! 안녕.